안녕하세요. 밀양탑공인중개사 강은숙입니다. 오늘은 제가 밀양 아이씨 오 분 거리에 있는 산외면 금천리에 있는 단독주택을 보러 왔습니다. 어, 전원주택지로서 전망이 아주 좋은 그런 곳입니다. 어, 향도 좋고 주택은 목조주택인데요. 어, 아주 신경을 써서 잘 갖고 놓은 주택이 되겠습니다. 어, 본주택의 입구인데요. 어, 입구에 보시면은 주택의 정면 모습입니다. 어, 제가 위로 들어가서 설명을 더 해드리겠습니다. 어, 본주택은 현재는 에어비앤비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어, 별도로 광고를 하지 않고 인스타만 이용해서 주말에 가끔 손님을 받고 어, 그리고 본인들이 자가로 이용하고 있는 그런 주택이 되겠습니다. 어, 지금 주택의 잔디 관리도 아주 잘 되어져 있고요. 어, 에어비앤비로 이용하다 보니까 아기들이 와서 놀 수 있는 어, 모래 살, 어, 모래 소, 소꿉놀이를 할 수 있는 공간도 있고요. 그네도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어, 그리고 위에는 콩콩이도 만들어 놓았는데요. 어, 애기들 장난감들이 조금 보입니다. 어, 지금 본주택은 백칠십육 평으로 되어져 있고요. 어, 그리고, 어, 여기 바깥쪽에 수도도 되어져 있어서 마당이나 관리하는 부분은 문제가 없고요. 내가 텃밭이 필요하다면은, 어, 여기 오른쪽 공간에 조그만한 텃밭을 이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지금은 텃밭을 다 제거를 한 그런 상태가 되겠습니다. 어, 본주택의 뒤쪽으로도 제가 한번 가볼 텐데요. 백면 뒤쪽 경계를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어, 본주택은 경계가 정확하게 되어져 있어서 내 땅의 경계 부분은 걱정을 안 하셔도 되겠고요. 어, 주택의 뒤쪽에는, 어, 임야가 되어져 있는데요. 어, 이렇게 석축으로 깔끔하게 마무리를 잘 해놓은 뒤쪽 벽면 모습이 되겠습니다. 어, 본주택은 집 안에서 바깥 뒤쪽으로 나올 수 있는 문도 되어져 있고요. 어, 지금 여기 보시면은 이동형 창고로 사용하는 조그만한 창고도 보입니다. 어, 그리고 바베큐 고기를 구워 먹을 수 있는, 어, 그런 그릴도 있고요. 어, 여기에는 백숙도 끓여 먹을 수 있는 솥단지도 걸려져 있습니다. 바깥쪽에도 역시 이동형 창고가 하나 더 있고요. 수도가가 되어져 있습니다. 어, 여기에는 넓게 수도가가 되어져 있어서 사용하기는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집 안으로 한번 제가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현관 입구인데요. 어, 현관 입구에 지금 모습이 되겠습니다. 어, 본주택은 아주 관리가 잘 되어져 있는 깔끔한 주택이고요. 지금 현관 밑에 바닥 타일 모습과 신발장 그리고 천정 모습이 되겠습니다. 어, 손볼 게 전혀 없고 바로 이사를 하셔도 되는 그런 깔끔한 집이 되겠습니다. 어, 본주택의 좌측이 큰 방인데요. 큰 방에는 어, 일반 장이 놓여져 있고요. 어, 그리고 큰 방에서 보는 바깥 전망이 되겠습니다. 전망 역시 아주 예쁩니다. 바깥 전망이고요. 어, 본주택은 복층형으로 해서 삼십 평인데요. 일 층에는 방 두 개와 거실 주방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지금 주방 모습입니다. 주방도 깔끔하게 되어져 있고요. 주방 옆에는 다용도실이 함께 되어져 있어서 어, 사용하기 편리하게 해 놓으셨습니다. 어, 세탁기와 건조기를 올려놓은 모습이 되겠습니다. 어, 주방에서 바깥으로 나가는 뒷문인데요. 이쪽 뒤쪽이 예, 앞에 보여준 뒤쪽 벽 석축 모습이 되겠습니다. 어, 거실에서 보는 앞쪽도 아주 넓고 좋은데요. 지금 거실 모습입니다. 거실에서 보는 앞쪽 전망이고요. 어, 전망이 아주 멋지고 예쁩니다. 어, 그리고 이 층 복층이 있어서 계단 옆쪽에는 또 다용도실과 화장실이 되어져 있습니다. 어, 바깥쪽 화장실 모습이 되겠고요. 음, 화장실 옆쪽으로 지금 역시 다용도실이 따로 되어져 있습니다. 어, 오른쪽으로 보시면 작은 방이 있는데요. 어, 애기들이 오면은 가지고 놀 수 있는 장난감 방으로 그렇게 준비를 해 놓았고요. 작은 방에는 창문이 양쪽으로 나와져 있어서 햇볕과 바람이 잘 통할 것 같습니다. 어, 이 층 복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 층 계단인데요. 아기들이 다치지 않게 이렇게 부드러운 천으로 계단 올라가는 길마다 이렇게 다리를 만들어 놓았네요. 예쁜 모습입니다. 음. 이 층 올랐으면요, 여기 이 층에 화장실이 하나 더 있습니다. 일 층에 화장실 한 개와 이 층에 화장실 한 개, 이렇게 화장실을 두 개를 이용할 수 있는데요. 이 층의 화장실도 아주 크게 되어져 있습니다. 이 층에는 화장실과 조그만 방이 하나 있는데요. 이 방 역시 두세 명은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넓은 공간이 되겠습니다.
이 층 복층 모습이고요. 이 층에서 나가는 베란다가 있는데요. 이 층 베란다에서 보는 바깥 모습이 아주 멋지고 좋습니다. 어, 오늘의 주택은 매매 금액이 삼억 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어, 혹시 전원주택 관심 있으시면 밀양 아이씨 오 분 거리 어떠세요? 이상은 밀양탑 공인중개사에서 알려드렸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